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짧지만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지난주에 우리 무슨 말씀 들었는지 기억나요?
음.
어떤 선지자가 나왔는데 맞아요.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 어떤 이사야 선지자인지가 중요한데 그리스도의 언약을 꽉 붙잡은 이사야 선지자가 나왔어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이사야 선지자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렇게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 달 동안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나눠보자고 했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어떤 말씀이냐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언약을 놓치고요, 어떻게 했죠? 하나님이 아닌
우상.
우상을 숭배했어요. 그래서 왕이 어떤 이렇게 이스라엘 왕이 세워지고 그 왕이 하나님의 언약을 놓치고 우상을 숭배하고 또 이 왕 다음에 또 다른 왕이 생겨도 또 그 왕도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고 우상을 숭배하고 이런 일들이 계속 계속 반복이 됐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계속 경고하셨어요. 뭐라고 경고하셨냐면 그렇게 계속 우상 숭배하고 언약, 그리스도 언약 다시 붙잡지 않으면 내가 앗수르를 통하여서, 내가 바벨론을 통하여서 너희를 멸망시킬 거야. 이렇게 계속 경고의 말씀을 줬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지 못하고 계속 이 우상 숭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됐냐? 어떻게 됐죠? 바벨론 나라에 뭘로 끌려가요?
후로 끌려갔다.
포로로. 맞아요. 결국에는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에는 바벨론 나라에 포로로 끌려가게 돼요. 그래서 엄청 고통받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런 엄청 고난, 문제의 시기에도 하나님은 말씀을 계속 계속 주세요. 그래서 계속 계속 그리스도의 언약을 회복해. 다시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아. 이 말씀을 계속 계속 주시거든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을 버릴까 버리지 않을까?
하야.
버려요? <laughs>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끝까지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신대요.
음, 아니요.
그래서 계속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의 말씀을 계속 주시고 언약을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얘들아, 풀, 풀 알죠? 풀.
네.
땅에서 자라나는 풀과 꽃. 꽃은요, 시간이 지나면 시들어요. 그치?
네.
꽃도 예쁘잖아요. 아, 꽃이 너무 예쁘네 하고 딱 꺾었어. 이 꺾은 꽃은 결국 어떻게 돼요?
힘들어요.
시들어버리잖아요. 죽어버리잖아. 똑같아. 똑, 그렇듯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그런데 영원한 게 있는데 뭐가 영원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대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이때도 이, 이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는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너희가 지금은 포로로 있지만 결국 내가 너희를 구원해 낼 거야. 결국 내가 무너진 그 성전을 다시 회복시킬 거야. 하나님이 말씀을 계속 계속 주셔요. 그러면서 이 지금은 바벨론 악인들이 승리한 것 같고 그렇지만 결국 그들은 멸망할 거야. 결국 그들은 망하게 될 거야. 풀이 마르고 꽃이 시드는 것처럼 악인들의 승리도 영원하지 않아. 그렇지만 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할 거야. 그러니까 나의 말씀을 붙잡아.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아. 이렇게 소망의 말씀을 계속 주셨어요. 그래서 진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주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난, 이 고통이 영원했을까요?
음.
아니잖아요. 영원하지 않았잖아. 그래서 이거 안 보여줬나 이렇게? <laughs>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 영원하다는 그림이에요. <laughs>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는데, 지난주 말씀 혹시 기억해요? 지난주 말씀 그루터기 말씀이었잖아. 기억해요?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라고 하시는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면서 내가 이 땅에 그루터기를 남길 거야.
게임을
그게 바로 남은 자 렘넌트야. 그게 바로 너희들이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서 결국에는 이 그루터기 남은 자 렘넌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다시 뭐를 회복시킬 것을 약속하셨냐면 그리스도의 언약을 다시 회복시킬 것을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대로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돌아와서 이 성전을 다시 재건하게 되는 이런 역사적인 일도 일어나게 되죠.
그건 고려사 원 아니에요.
하나님은 맞아요, 맞아요. 우리 그 말씀 다 나눴잖아, 그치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은 영원하고 그 말씀을 붙잡은 하나님의 자녀를 통하여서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이루실 것을 하나님께서 계속 약속해주고 계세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은 엄청난데 우리 찬양도 있잖아요. 하나님이 뭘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했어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했어요. 찬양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뭘 창조하셨대요?
어쨌나요?
천지, 이 세상을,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붙잡는 자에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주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다시 모든 것을 이스라엘을 이렇게 회복시켰던 것처럼 모든 것을 다 회복시키겠다고 약속하셨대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요, 이 말씀은요 없어질까요? 아, 없, 없어지지 않을까요?
없어지지 않아요.
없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 이사야가 전했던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까지도 이사야서에 이렇게 기록돼서 전해지잖아요. 그래서 누구에게까지? 바로 우리 렘넌트들에게까지 이 말씀이 계속 계속 전달되고 있어요. 예슬아, 그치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나누는 것도 예전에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성경책에서 보고서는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고 영원하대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렘넌트들에게까지 전달되었기 때문에 이 마-, 말씀을 우리 렘넌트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꽉 붙잡아야 돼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힘을 주시고 그 힘을 통하여 세계복음화를 이루어 가신대요. 아멘? 아멘?
아멘.
<laughs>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일주일 동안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렘넌트들 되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모든 것을 회복시키는 능력의 말씀을 따라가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능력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고 아는 렘넌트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